우리나라의 학급당 학생 수가 많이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OECD 평균보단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교육연대가 학급당 학생 수를 최대 20명으로 제한하는 입법 청원에 나섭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신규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는 이 초등학교는 학급당 평균 학생 수가 29.6명으로 울산 지역 초등학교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고등학교 중에는 범서고등학교가 학급당 평균 32.6명으로 1위입니다. 올해 울산 지역 학급당 평균 학생 수는 초등학교 23.8명, 중학교 26.6명으로 OECD 즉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평균을 웃돕니다. 특히 학급당 평균 학생 수가 25명을 넘는 학교가 초등학교는 42곳으로 전체의 34%, 중학교는 47곳으로 73%, 고등학교도 11곳이나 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교조 등 13개 단체로 구성된 울산교육연대가 학급당 학생 수 상한선을 20명으로 하는 입법 청원에 나섭니다. 코로나19 속에도 학생들이 양질의 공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학급당 학생 수 20명 상한제가 최소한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코로나로 심화된 교육 불평등은 양질의 공교육으로 회복해야 한다. 국가가 다른 무엇보다 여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과감하게 지원해야 한다.
나아가 전교조는 20평 남짓한 교실에서 학생 간 거리 2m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학급당 학생 수가 16명이 가장 적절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덧붙였습니다.
곧바로 16명을 요구했을 때 이게 국회의 벽을 넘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판단으로 20명 선에서 저희들은 적절하게 타협을 해서.
이에 대해 울산시 교육청은 이를 적극 지지하며 지역 실정에 맞게 적정 규모의 학교를 설립하기 위한 정책 개선과 법령 개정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